아, 드로우를 그렇게 많이 하면, 어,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어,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그러면 안 돼.
쌈님 사랑해요. 쌈님 팬티 좀 살 수 있을까요? 이왕이면 지금 머가리에 쓴 히잡이랑 세트로 지니니 팬티 주세요.
어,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어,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룩삼님 예전처럼 그냥 개돼지 새끼들아 닥치고 쳐봐 라고.
해주세요. 제가 언제 옛날에 개돼지 새끼들아 닥치고 쳐봐라고 했어요. 내가 방송하면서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
그러면 십시 숙제 시간 되어도 학카르 성공 못해도 계속 하...
그때 너무 상처받았음, 유? 와, 씨. 와, 이렇게 당하는 거구나. 와,
이 새끼 이러다 내일도 학카르 할 것 같은데 누가 저격해서 한마디라도 좀 해주면 안 되냐 제발.
그때 울었다고요? 와, 나 진짜. 와, 내가 개돼지 새끼들이라고 했다고요? 여러분들한테요?
하스스톤 생매장 코스프레자너 실력까지 생매장 그 자체.
<laughs> 아니, 울지 마세요. 증거 있어요? 울지 마세요. 증거 있냐고요? <laughs> 나만 그런 게 아니었고요. 이지랄하고 있네.
룩삼이 모자를 벗으면 안되는요.
아, 그거 이상한 거 풍자하지 마세요 좀.
흑염룡이 날뛸 수 있기 때문이지.
아씨, 담배 펴야겠다. <clears throat>
룩삼님유 크리스마스
착오가 생긴 것 같.
우리나라에도 아이에스가 침투했다.
히잡 벗었는데 대머리면 레전드.
아, 도배하지 마세요. 도배하지 마세요. 우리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오랜만에 집에 가족들도 모이고 짜파게티도 하나씩 했을 텐데 오늘만큼은 채팅창을 순하게 치는 순한 채팅 운동을 일요일마다 하는 건 어떨까요?
쌈님 주말에 아홉 시에 사무실 나와서 할 일 없이 대기만 타다가 지금 퇴근해요. 축하해주세요.
예? 찐이라고요? <laughs> 아, 족같네. 아, 족같네. 아, 나 진짜. 아니, 가불기잖아요.
공여김.
아니, 저한테는 쓰지 마세요. 저는 얘기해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찐으로 제 입을 막아버리면 제가 얘기할 게 없잖아요.
룩삼님 많이 죽으셨네요. 예전 같았으면 연대 책임이라고 한 명 밴당하면 네 명 추가로 밴했는데.
아, 이거 뭐야. 말리 공크잖아.
제 눈물이 그 증거입니다.
와, 미쳤나! 아, 너, 아. 아, 씨. 하지만 우리에게는 동전이 있고요.
우리들의 눈물이 바로 증거입니다.
박밀이 있어요. 그렇다는 건 학동밀이 된다는 거예요. 아직 우리 희망을 버리지 맙시다.
결소
피해자한테 진짜 가해인걸요 유오.
뭔 개소리세요. 내가 그 소리를 안 했다니까. 찐. 찐.
룩삼님 하습끄라는 애들 말 다 무시하시고 학카르로 적 이기는 거 꼭 보여주세요. 오늘 못하면
몰라 구천 명이 그랬다는데 이걸 발뺌하네.
아니 그게 아니라 <clears throat> 아니 수만 많으면 답니까? 제가 그 말 안 했다고요. 내가 내가 안 했다고요.
범죄자 특 맨날 증거 있냐고 떠듦.
룩제자? 아씨, 개돼지 새끼들아라고 한 적이 없다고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저는. 어씨, 몰아가면 답니까?
하포, 하스 폭력 당하던 시절 눈물이 줄줄 흐르네요. 가해자들은 기억 못한다더니.
<clears throat>
정부직 최종 합격했습니다. 연봉 오천급인데 몇 타치 인생인가요?
연봉을 적어놓고 인생이 어떤지 물어보는 당신은 불행합니다.
돈에 반응 개찰진에 월 팔천 버는 이유가 있구나.
행복의 기준은 돈이 아니기 때문이죠. 당신은 불행한 인생이에요.
쌈님 조로처럼 두건으로 간지나게 눈 가려주세요.
찐. 방금 멘트 찐. 내 다시.
네 다찐.
<laughs> 요즘 참 가불기들이 많어. 대항할 수가 없겠어.
뜬금없지만 우리 트수분들은 크리스마스 때 무엇을 하실 건가요?
님 여기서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주말에. 찐. <laughs> 이거
그렇다면
또로우 해주고.
죄송합니다. 개돼지라고 그래서 약간 뚱뚱한 정도인데 죄송합니다.
어? 아, 좆됐다. 아, 좆됐다. 증거 나왔다.
는 게 중요한가요?
아, 조용히 하세요. 지금 증거 나왔으니까. 맥입니까?
개돼지들 말들은 신경 쓰지 마십시오 룩삼님. 적당히 쳐대다 잠잠해질 겁니다.
어, 알렉 터졌다. 아, 진짜 잠시만요. 아, 진짜 좀만 집중할게요.
계획이 필요하겠는데. 이거나 받아라! 이 소리 정말 듣기 좋다니까. 이거나 받아라!
어! 존스다.
연봉 오천은 불행하지만 월 삼천 번은 룩.
아, 잠깐만요. 이거 여, 방금은 내가 집중을 너무 했었어야 됐어. 너무 중요한 턴이었어. 이거 바로 성공할 수도 있어요 지금.
그럼 돈 번 거 절반.
인정하시죠? 이거 지금 약간 성공 각 나왔거든? 존스도 있고 이거 넣었고 아홉 장 있거든? 이거 이거 가자. 이거는 좀만 집중할게요. 이거 된 거 같아. 흡연을 좀 많이 해요. 알렉타쿠 저 말리잖아.
찐특 책 보고 명언 따라하면서 멋있는 척함. 찐특 이 돈에 받고 반박함.
이거 그냥 바로 뽀갤게요. 혹시 코스트 막 부족해갖고 이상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쌈님 그 말 안한 영도 클립만 켜주세요.
한 장 타거든요? 그러면 이것도 누르고 싶거든?
한번 했나 안 했나 봅시다.
그러면 아 이거 누르고 생각하자. 무조건. 이거는 무조건이니까. 이거 내 거지? 아, 박밀 쓰기 싫은데.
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다.
아, 쓰자.
옛날엔 족같이 말하면 기배 뜨고 그랬는데 이젠 진 한마디면 정리됨.
아, 몰랑! <clears throat> 나이스! 두 장. 아홉 장 중에 두 장이에요. 아홉 장 중에 두 장.
피해자의 음도.
어, 너 드로우. 여덟 장 중에 두 장. 너 드로우. 그거 너. 이거는 탈진전사가 아닌데요? 이거는 백신전사인데?
이러면 어떨까?
근데 히잡 벗으면 대머리인 거 맞죠?
아니요, 저 숱이 많습니다. 미안합니다. 혹시 대머리분들 있으면 죄송해요. 저 많아요.
오늘 아침 익명의 기부자 분으로부터 모발 기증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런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내 머, 내 방에는 대머리 없죠?
여러분 부디 아무 말도 하지
<clears throat>
이렇게 머리 쥐어줄 태우고 플레이해도 툭툭내는 드루보다 약하고 노재민.
아닌데요?
아, 개새끼들아, 이 씨발놈들아!
나이스! 세 장! 어우, 어우, 누가 이렇게 욕을 해? 여덟 장 중에 세 장.
트수님들도 내년에 다 잘 되세요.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덕담 감사합니다.
이러면 어떨까?
이 새끼들 왜케 찡찡거리냐 섹.
찐.
룩삼님 그 머리에 두건 쓴 거 휴대폰으로 보면 할머니 가발 쓴 거 같아요.
이거 요즘에 유행하는 거예요. 알지도 못하면서.
죄송합니다. 개돼지라 그래서 약간 뚱뚱한 정도인데 죄송합니다.
아, 이거 뭐야. 아, 너무 부졌잖아.
봤어요. 억 잠시 좀 웃을게요.
성문을 지켜라.
아, 뭐 해야 되지?
솔직히 증거가 있든 없든 중요하지 않음.
오우 쉣! 거대 방패다!
믿고 싶은 대로 믿기 때문에.
머박 방패다. 구리다고요? 뭔 소리야, 말리 두는데 개좋지.
팩트 주말
토그에 그리면 어떡하냐고요? 자, 토그에 그리면 상관이 없어요. 봐봐요. 피를 넣...
쌈님 쌈님 왜 똥덱 돌리면서 행복해해요?
어?
하스안에도 방송 보고 도네합니다. 바로 숙제 갑시다.
어? 드루이드도 백신이 있네? 아, 토그에게 백신?
싸명 오늘 학교에서 일지로 갈라져 죽어.
인정. 아, 반으로 <laughs> 갈라서 주고 그거 하... 아, 그거 이상해. 그걸 왜 하는 건데.
서 윗몸 일으키기 세 개 성공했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지금 좀 집중하고 있어가지고.
아구개고구개개그고개그개고개그고고 에그개고고개그고그그그개그고개고고 개그고개그개고개그고.
아, 내분 이거 어디다 써? 아씨. 영코의 삼 댐 사기.
아존나 베라가서 민트초코랑 파인애플 피자 먹고 싶다.
제 방에서 그렇게 심한 말 하면서 스트레스 좀 풀지 마세요. 왜 이렇게 인터넷 방송에서 그렇게 사람들 싫어하는 말들을 하면서 그렇게 스트레스를 풉니까? 아, 죄송한데 무시가 아니라 무시는 무시할 수 있을 때 하는 거고요. 민트초코는 무시도 못하겠어요. 죄송한데.
찐특 도네 안함. 인사특 도네함. 룩삼님도 인정하시죠? 인정?
그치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인싸투수.
님들아, 주파를 들었어야 했을까요? 하나는 나올 줄 알았는데 말이죠.
찐따라고 하지마. 찌네가 이런 말
이건 진짜 개히트인데 미쳤는데? 아, 주파자보다 더 좋죠? 어수고.
찌는 모르겠고 방장이 내다
해주세요. 어우야. 나가.
시발.
이거 이기면 인정할게요. 이거 이기면 나 대난투 할게. 오백알. 오늘 방송 L차다.
안녕하세요, 쌈님. 일 년 동안 야양님이랑 쌈님 방송 보면서 취업 지원 네 곳이나 했는데 어제 저녁에 마지막 지원 한 곳에서 탈락 문자 받았네요.
어, 드로우를 그렇게 많이 하면 피 몇 개. 어, 드로우를 그렇게 많이 하면, 어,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어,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그러면 안 돼.
쌈님 사랑해요. 쌈님 팬티 좀 살 수 있을까요? 이왕이면 지금 여가리에 쓴 히잡이랑 세트로 주빈이 팬티 주세요.
어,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어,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어, 그렇게 드로우 많이 하면, 어, 그렇게 드로우 많이 하면, 아, 그렇게 드로우 많이 하면, 아, 그렇게 드로우 많이 하면, 아, 아,
룩삼님 히잡 보고 문득 생각났는데 혹시 얼룩말 무늬 콘돔도 있나요?
룩삼님 도배하지 말라면서 왜 찐도배는 냅두는 건가요? 이것도 찐찐거리겠지? 시발 개가불리네.
이거예요. 이것이 바로 학카르 전사. 오염된 피를 통해서 전염시키는 거죠.
민트 초코 룩삼. 무시할 가치가 없음?
진짜 성공했다 이건. 이걸로 하는 거, 딱 이겁니다. 그만해. 그만 죽여. 괜찮아. 저기야, 피야. 괜찮아. 이제 더 이상 피야?
민트초코 먹어보면 맛 없다는 소리 못한다.
피야!
키키키키으리은.
죽었어! 그만 오염시켜! 여러분들, 암이 이렇게 무섭, 무섭습니다. 저 사람을 죽여도 끊임없이 괴롭혀요. 그것이 바로 암이에요.
아까리
야, 이거 언제까지? 이거 언제까지 하고. 이거 언제까지? 미안해! 아, 미안해! 이거 왜 계속해? 아, 미안해! 미안해! 어, 됐다! 죽었다!
생크림 케이크 순대 오렌지 주스 찍어서 서드시는 분.
초홍이가 아까 나한테 카톡을 보냈었지. 오빠, 확장팩 나왔는데 구천 가루로 만들 수 있는 제일 사기 덱 알려줘. 이 덱 바로 decklist 보내야겠다.
잼장입니다. 윷 룩삼님은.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And, and, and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